합격 무지개 특강 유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합격 2차 제9강에서는 우리 선생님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그리고 최근에 조금 변화가 있는 합격 교안 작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볼게요. 자, 우리 임용시험에서 교안은요. 교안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일일 교육 계획안과 그리고 단위 수업 활동안, 단위 수업 계획안 혹은 단위 활동 계획안을 작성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교안 작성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일일 교육 계획안은 어떻게 작성해야 돼요? 단위 수업 계획안은 어떻게 작성해요? 하고 원칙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방법에 대한 내용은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2차 준비할 때 조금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고요. 오늘은 해당 방법을 직접적으로 고려한 시험 문제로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는지 안내를 드릴게요. 2018학년도에 조금 달라진 점이 있다면 이전 연도와 약간의 변화가 좀 생겼어요. 일일 교육계획안 작성에서 요구했던 시험 문제들이 대부분은 일안 작성이었는데요. 시도별로 단위안으로 변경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일 교육계획안 시험 문제인 단위안에 대해서 그리고 단위 수업활동 계획안을 시험 문제로 낸 시도의 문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 그리고 작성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볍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자료는 우리 저와 함께 공부하신 선생님들께서 합격을 하시고 그리고 2차 시험 당일날 합격하신 이후에 후배들을 위해 나눔 활동을 하기 위해서 당일날 작성해 놓은 자료에 근거합니다. 따라서 기억에 의한 자료이기 때문에 용어나 또 구체적인 내용들에서 조금의 변화는 있을 수가 있다는 점 양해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자, 대략적으로 어떤 내용이 출제가 되었는지 2018학년도 경북, 경상북도 문제와 그리고 광주광역시 문제로 교안 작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지요. 자, 먼저 일일 교육계획안입니다. 자, 합격 교안 작성 중에 일일 교육계획안을 쓰시오라는 시험 문제에서는 우리가 보통은 여러 가지 활동을 포함해서 작성하는 일안 작성을 요구했었는데요. 작년도에 2018학년도에 경상북도에서는 단위안으로 시험을 출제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함께 볼까요?
자, 먼저 활동 유형을 제시합니다. 요리 활동이 나왔지요. 자, 그 다음에 활동명을 제시하죠. 유자차 만들기네요. 자, 그리고 연령도 제시합니다. 연령과 그 다음에 인원을 같이 보셔야 되는데요. 만 4세, 5세가 주로 출제 대상 연령이라고 우리 지난 강의에서 안내를 드린 바가 있지요. 그래서 만 4에서 5세의 단위안과 1안 작성을 중심으로 많이 시험 대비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인원수는 22명을 제시해 줬어요. 대략적으로 임용에서 요구하는 인원은 20명에서 25명 안팎이다. 조금 많으면 27명을 조건으로 제시한 시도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무엇을 제시했을까요? 자, 지식, 그리고 기능, 태도죠. 이 세 가지가 바로 단위 활동안들의 활동 목표지요. 그래서 활동 목표는 지식은 아는 것, 기능은 활용하는 것, 쉽게 말하면 태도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라고 서술어를 정리할 수가 좀 있지요. 그래서 지식, 기능, 태도를 제시하는데 경상북도에서는 지식은 음식을 안다, 감기를 예방하는 좋은 음식, 우리가 교육과정에서 교육 목표 진술 방식을 배웠지요. 살짝 교육과정으로 가볼까요? 그렇죠. 무엇에 대해서 내용, 자, 변화하는 행동, 아는 것, 행동. 그래서 내용과 행동으로 진술하고 있다는 거 보여지죠? 자, 지식 그 다음 기능과 태도는 우리 임고생들이 직접 쓰도록 출제를 했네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조건이 있을까요? 자, 조건으로 기타 조건, 기본적인 조건이 활동 유형, 활동명, 그리고 연령, 그리고 활동 목표 세 가지 작성이 들어가죠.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작성 시 주의사항 조건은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하나하나 같이 보지요. 자, 먼저 도입 부분에 대한 조건이에요. 도입의 지도 내용에 뭐와 뭐를 넣어라, 안전 그리고 청결을 넣어라. 자, 두 번째 전개, 수업의 그 다음 단계인 전개에 뭐를 넣어라. 오, 과학적 과정 기술을 넣었어요. 탐색하기, 예측하기, 측정하기를 넣었다. 자, 그 다음 마무리 단계에서는 어떤 조건이 들어가요? 정리정돈을 하고, 자, 평가를 하고 전이 활동을 하라고 조건을 줬습니다. 자, 하늘반 어린이들 모두 자리에 앉았어요. 선생님이 잘 보여요. 모이는 정리정돈을 하고, 자, 그 다음엔 어떤 걸 해요? 오늘 활동, 우리가 오늘 유자차를 만들어 보았죠? 어떤 점이 재밌었어요? 하고 질의응답하고, 그러면 혹시 아쉬운 점이 있었던 어린이는 없나요? 라고 아쉬운 점에 대해서, 그러니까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 두 가지의 평가를 유아와 함께하는 상호작용이 들어가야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다음 시간은요. 그래요. 우리가 만든 유자차로 맛있는 차를 마시는 간식 시간이지요. 전이활동. 자, 오늘은 어떤 친구들이 먼저 이동을 할까요? 아, 유자팀이 먼저 이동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어린이들 생각도 그래요. 그리고 선생님이 이동을 시키죠. 선생님은 유자차팀을 사랑해, 사랑해. 자, 이동하세요. 전이활동까지 포함하라는 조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단위안에도 작성을 하지만 실제 수업 연습을 할 때 여러 번 연습을 하는 내용들이 평이하게 조건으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까지는 크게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어떤 조건이 들어가 있을까요? 네, 시간 배분을 하세요. 그래서 도입과 전개와 마무리의 시간 배분을 적절하게 하는 것. 우리가 단위 수업안 짤 때 가장 중요한 건 시간 배분이죠. 그래서 시간에 맞춘 의사소통의 분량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조건은 또 어떤 조건이 있을까요? 자, 같이 또 살펴볼게요. 자, 준비물, 깨끗하게 씻은 유자와 설탕. 자, 그 다음 자료, 유리병, 양팔저울. 자, 그리고 뚜껑, 앞치마, 머리수건. 자, 그리고 어떤 자료? 요리 활동을 하지 않는 유아들에 대한 조건이 하나 있지요. 자, 무엇을 하고 있다? 맞아요. 보조교사와 자유선택을 하고 있다고 가정한 조건이 있다. 그래서 요리활동을 하는 유아들도 있고 요리활동을 하지 않는 유아들도 있다. 즉, 해당되는 요리활동은 자유선택 활동 시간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실제 수업을 하게 된다면 요리 활동에서 바로 수업을 하는 것이 아니고 자유선택 활동으로 대집단에서부터 수업을 해서 각각의 활동을 소개하고 또 시간 약속을 하고 그리고 아이들을 이동시키고 유아들을 그리고 나서 요리 활동을 하러 가기 전에 두 군데 정도의 영역, 활동 영역, 정적 활동 영역, 예를 든다면 언어 영역, 동적 활동 영역, 예를 든다면 쌓기놀이 영역에서 상호작용, 교수학습 과정을 보여주고 그리고 마지막 평가위원이 계신 곳에서 정중앙에서 바로 요리 활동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업 실현 때 지금 우리는 텍스트로 보고 있지요. 일안이나 단위안은 단위 수업안은 우리가 글자로 지금 확인하고 있고 내용으로 확인하고 있지요.
해당 내용을 이제 살아 움직이는 수업으로 바꾸는 게 바로 수업 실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크게 특별한 조건은 없고요. 평상시 우리 2차 대비 때 수업 때 우리가 하던 내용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지요. 어렵진 않았습니다. 자, 시간 조건은 30분을 줬지요. 제법 깁니다. 물론 수업에서는 20분 미만이나 혹은 최근에 30분까지도 요구하는 시도는 있어요. 연계 수업을 할 경우 두 가지 활동을 연계할 경우에 단위안으로 작성할 때는 30분으로 작성할 걸 줬다. 자, 그 밑에 사전 활동에는 또 어떤 조건이 있냐면 아이들이 본 활동을 하기 전에 감기를 예방하는 데 좋은 음식을 알아봤고요. 또 하나는 맞아요. 유자차, 모과차가 감기에 좋다는 것을 알아보았다는 사전 활동을 명시해 줬습니다. 이러한 사전 활동은 우리가 도입에서 유자차 만들기 본 활동을 하기 위한 연계 수업을 위해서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해당되는 사전 활동과 연계성을 갖추고 또 통일성을 갖춘 수업을 통합성이라고 수정할게요. 통합성을 갖춘 수업을 해야겠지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도입의 조건이 하나 있네요. 자, 도입에는 어떤 조건을 줬어요? 교사의 발문이 T 선생님이죠. 오늘은 유자차 만들기를 해보자. 이 내용을 주고 그 다음부터 쓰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즉 도입에서요. 우리가 자, 깨꾸리반 어린이들 모두 자리에 모였나요? 선생님이 잘 보이나요? 초록초록 나무에 빨간빨간 앵두가 많이 열렸네. 오늘은 우리가 유자차를 만들어 보기로 해요. 라고 수업을 보통은 하지요. 그래서 즉 도입 부분에 자리 정돈하고 주의 집중하고 하는 내용들을 상투적이기 때문에 모든 임고생들이 비슷하게 하기 때문에 정확한 평가를 위해서 또 자유선택 활동 중에 하기 때문에 해당되는 내용이 없어요. 어디부터 진행을 합니까? 바로 요리하자라고 본 수업부터 도입을 진행하도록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건들에 맞추어서 단위안을 작성하면 되지요. 자, 해당되는 내용은 2018학년도 경북을 합격하신 유아리 합격유아 엔젤 멘토 선생님께서 합격 나눔하신 자료였어요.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가 크게 고민을 했는데 사실 시험 조건을 보다 보니까 큰 고민이 덜어지지요. 그래서 작성해야 할 조건들이 제시가 됩니다. 자, 일일 교육계획안 시험에서 2018학년도 경북에서는 단위안을 요구했기 때문에 다음에 이제 설명해야 할 단위 수업 계획안은 좀 가볍게 빨리 보면서 어떤 내용으로 시험을 받는지 정도 점검하겠습니다. 자, 일일 교육 계획안은 우리 2차 때 각 시도별 시험 요강에 따라서 1안 작성법은 별도로 집중 지도해 드릴게요. 자, 다음 우리가 같이 공부할 내용은 바로 단위 수업 계획안입니다. 앞부분에 일일 교육 계획안에서도 네, 경상북도 시험 출제 경향에 따라서 단위 수업안을 좀 살펴봤어요. 최근에 단위 수업 활동안으로 단위 수업 계획안으로 많이 바뀌는 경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1안보다는 기출문제 중에서 단위안을 한 번 더 추가로 같이 살펴볼게요. 자, 단위 수업 계획안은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거는 우리가 광주광역시의 2018학년도 공립에 합격하신 선생님께서 나누신 자료입니다. 같이 보지요. 자, 먼저 수업 실험 문제 구성이 총 4장의 종이가 주어졌다. 한 장은 문제, 그리고 두 장은 비석치기 두 번째 장, 그리고 세네 번째 3, 4쪽은 바로 구상지를 제공했다. 조금 꼼꼼하게 안내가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주제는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를 주제로, 소주제는 우리나라의 놀이와 예술에 대한 내용을 소주제로. 자, 그렇다면 중요한 게 이제 한 가지 조건이 또 올라오죠. 대상. 교육의 대상은 몇 세? 아, 그래요. 5세지요. 인원수는 25명으로 제한을 했습니다. 자, 광주광역시에서는 재미있게 목표 부분을 세 가지로 제시를 합니다. 세 가지 목표 같이 볼까요? 자, 유아교육과정 타일러의 교육목표 진술 다시 한번 공부를 합시다. 우리가 만났으니까. 자, 1차에서 배웠죠, 우리. 자, 비석치기의 방법을, 신체 부분의 특성을, 자, 이용하여, 자, 그 다음 비석놀이를 통해 친구들과 비석놀이를 통해 요 정도까지, 친구들과 여기까지. 자, 안다, 지식, 몸으로 표현한다, 표현한다, 행동, 몸으로 표현한다, 내 행동이 되겠죠. 자, 태도가 되겠죠. 표현한다, 기능. 자, 기능. 자, 그 다음 마지막 협력하며 즐긴다. 바로 태도가 되겠죠. 습관이죠. 협력하고 즐긴다. 그래서 앞부분은 타일러의 목표 진술에서 내용에 해당하는 부분, 뒷부분은 변화되는 행동, 행동에 해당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지식, 그리고 기능, 그리고 태도로 세 가지로 제시를 구체적으로 하고 있죠. 따라서 우리가 단위 수업안을 쓸 때에는 해당되는 목표에 입각해서 쓰시면 돼요. 목표를 벗어난 내용은 긍정적인 점수를 가져오지 않겠지요. 자, 그리고 또 어떤 조건이 들어가 있을까요? 자, 조건으로는 수업의 의도를 말하지 말아라. 수업의 의도는 말하지 마시오. 자, 그 다음에 인성 관련, 즉 인성 덕목 요소들을 많이 포함시켜서 조건으로 주는데요. 광주광역시에서는 네, 협력을 넣어라 라고 안내를 했어요. 자, 이 협력이라는 인성 관련 요소가 있다면 수업 내용 중에 유아와 유아 간 협력을 유도하는 상호작용이 있어야 한다. 교수학습 과정이 있어야 한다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내용이 없다면 감점이 되겠죠. 자, 그 다음 기타 어떠한 조건을 줬을까요? 자, 기타 조건으로는 마음대로 자료를 활용하시오. 자, 그 다음 비석치기 정의, 비석치기에 다양한 이름이 있었다. 발문 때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자료도 여러 가지로 매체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 단위안을 작성하실 때 발문에서 필요한 비석치기 정의나 비석치기의 다양한 이름들을 활용해 볼 수가 있고, 자, 그 다음 비석치기 방법을 또 제시해 놨어요. 자, 그 밑에 그림 두 가지. 하나는 손등에 비석을 올려둔 모습, 또 하나는 어른이 유아를 도와주는 모습, 이러한 그림 두 가지를 제시했다. 따라서 이러한 그림 두 가지와 비석치기 방법과 또 비석치기 관련 용어들, 그리고 다양한 자료들, 이러한 자료들을 어떻게 활용해라? 마음대로 활용해라. 그래서 도입, 전개, 마무리에 적절하게 넣어서 활용하라는 안내가 있습니다. 자, 우리 오늘 교안 작성 중에서요, 일일교육계획안과 단위수업계획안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어요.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 말하면 무엇을 살펴봤을까요? 맞아요. 단위수업계획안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2018학년도 이후에요. 2018학년도 이후에 일일교육계획안을 일안 작성의 시험보다는 단위 수업안으로 많이 변경을 하고 있어서요. 오늘 우리 짧은 시간 동안 즐겁게 공부를 하기 위해서 중요한 요소인 단위 수업 계획안의 시험 조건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제 역으로 말하면 이러한 시험 조건들에 맞추어서 단위안을 짜는 시험 준비를 하시면 되겠지요. 교안 작성 시도별로 일안과 단위안 요구가 다르고 또 시도별로 교안 작성의 양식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조건들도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라고 느낄 수 있겠지만 실제로 이론 공부 같이 하시면서 준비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따라서 최종 우리가 응시 지역 선택하실 때 교안 작성 때문에 내가 응시하고 싶은 지역을 피하지는 말자라고 네, 팁을 하나 드릴게요. 자, 한 주 동안 열심히 1차 공부해서 네, 우리 1차 합격이 크리스마스쯤 나지요. 그래서 1차 합격을 가져오는 네, 산타 유아리와 함께 2차 열심히 공부하러 오자고요. 자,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아리아리 합격!